안녕하세요. 와, 정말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이 많이 오셨네요. 기타 소리 잘 들려요? 목사님께서 근사하게 저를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원조 할머니 곰탕같이. 그렇습니다. 제가 원조입니다. 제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분의 빛 가운데 드러난 제 모습, 제 내면의 모습을 그린 곡이었어요. 가시나무는. 얼마나 내가 나만을 위해서 살았는지, 얼마나 내가 나 자신의 문제에만 집중해서 아무도 사랑하지 않고 살아왔는지를 말해주는 그런 곡이었습니다. 주님께 은혜를 받고 어느 날 제가 피아노 앞에 조용히 앉아있다가, 전 피아노를 바이엘까지밖에 안 쳤는데, 근데 피아노로 작곡을 제가 한 최초의 곡이었습니다. 10분 만에 제가 울면서 <laughs> 그동안의 삶을 좀 돌아보면서 쓴 곡입니다. 가시나무, 제가 조금 더 잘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수 치셔도 됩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엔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엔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것 없네. 예, 감사합니다. 제가 88년도에 발표한 노래였어요. 시인과 촌장이라는 그룹으로 발표했던 노래인데 한 12년에 걸쳐서 100만 장쯤 음반이 판매됐습니다. 꽤 많이 팔렸죠. 조성모는 두 달 만에 200만 장이 팔리더라고요. 사실 이런 저의 속을 들여다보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 성찰 나름대로 제 수양을 통해서 무언가 착한 인생을 살아보려고 노력도 했었고, 또 진짜 내가 만족할 만한 거리를 찾아서 그런 곳이 어디 있을까 찾아서 많이 헤매기도 했었습니다. 한때는 제가 한 마약 했었습니다. 마약 중독에도 심하게 제가 빠져서 거기에서 뭔가 거짓된 천국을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알고 보면 술을 마시는 심리나 뭔가 쾌락을 쫓는 심리도 같은 것 같아요. 거짓된 그런 세계를 내 나름대로 만들어 놓고 참 하나님 편에서 볼 땐 측은한 것 같아요. 참 측은해요. 얼마 전에 제가 그 외국에 가면서 예전에는 그렇게 그 도시의 불빛이 참 아름답고 화려하다라고 느꼈는데 공중에서 본 도시의 불빛이 왜 그렇게 초라하고 가련해 보이든지, 뭔가 자기 삶의 빛을 인간은 그 어둠 속에서 밝히려고 몸부림을 치잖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빛이라는 거는 우리가 볼 때는 참 밝은 것 같지만 태양빛 아래서 마치 초라한 촛불과 같이 인간은 그렇게 무언가 자기 의를 찾으면서 산 게 아니었나 싶은 생각도 들었는데, 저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인격적인 주님을, 제 머릿속에 그냥 기독교 교리 속에만 있던 주님이 아닌 참 인격의 하나님, 실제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내 문제를 모두 다 알고 계셨고 나의 고통을 함께 보시면서 아파하셨고 또 내가 돌아오기를 그렇게 기다리셨던 그 하나님을 제가 만나고 제 삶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드릴 이 찬양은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제가 하나님을 알고 나서 내가 찾았던 게 바로 이거야. 이게 원조야. 진짜 자유가 그 안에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해볼까요? 찬송가, 제가 참 좋아하는 곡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어라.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몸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간 나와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리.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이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너무 사실 저는 마음이 가난해져서 인생이 완전히 망가져서 갈 곳이 없어서 그 무언가 지푸라기라도 하나 잡고 싶은 심정으로 그냥 살고 싶어서 교회로 갔었습니다. 주님은 저를 반가이 맞아주셨고 마치 탕자가 돌아왔을 때 맨발로 아버지가 저 멀리서 자식인 줄 알아보고 완전히 거지가 됐는데도 아버지는 알아볼 수 있었어요. 저를 그렇게 반가이 품어주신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제 삶은 변화돼서 지금은 완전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얼마나 제게 많은 사랑을 주시고 저와 친밀하게 교제하시고 제 인생을 인도해 주시는지 모릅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사람이 됐고요. 이제는 많은 젊은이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노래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신 것은 그냥 우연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태내에서 그 작은 씨앗으로 있을 때부터 알고 계셨고 여러분의 자라는 과정을 모두 다 보셨고요. 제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 그렇게 그때 힘들 때 내가 거기 있었어. 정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 알고 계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지금과 이전과 나중까지도 알고 계신 분이시죠.
우주를 창조하신, 지금은 사람들이 너무나 그 과학주의 진화론에 물들어 있어서 인간이 어디서 왔는지 잘 몰라요. 인간의 가치를 너무나 모르기 때문에 인간을 천히 여기고 물질보다 더 귀하지 않게 다루고 참 심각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때 하나님의 사랑을, 그분이 우리를 지으셨다는 것을, 또 그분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다는 것을 안다는 것은 너무나 소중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자꾸 이렇게 설교를 하죠? 노래만 할 것이지. <laughs> 너무 좋아서 여러분 뵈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하나님은 지금 저 위에서는 아마 지금 축제가 벌어졌을걸요. 얼마나 하나님이 한 영혼이 돌아오는 걸 기뻐하시는지. 이번에 드릴 마지막 찬양은요, 영어 노래입니다. 이 교회 수준을 생각해서 제가 영어 곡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There is none like you 라는 곡인데, 이 세상 어딜 다녀봐도 당신과 같은 분은 없었어요. 당신의 그 품 안에서, 그 손길 안에서 우리를 치유하는 그 강물이 흘러나오죠. 이런 내용의 곡입니다. 어딜 다녀봐도 당신 같은 사랑은 없었습니다. 주님을 그렇게 노래해 보겠습니다. 피아노 모니터가 좀 대기해 주세요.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Your mercy flows like a river wide, and healing comes from your hands. Suffering children are safe in your arms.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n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I could search for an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할렐루야. 이상입니다.